오늘부터 시작되는 한가을 말씀 사경회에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삶 공동체 성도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분의 설교자를 통해서 선포되는 설교 말씀에서 여러분의 삶에 필요한 것이 채워지길 바랍니다. 마음을 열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 말씀이 삶이 됩니다. 말씀이 삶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사실을 믿고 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든지 지나온 삶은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너무 당연한 일이죠. 지나온 삶에서 어느 해인가는 내가 두 길을 걸었다, 세 길을 걸었다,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유, 다른 길로 걸을 걸, 뭐 이런 생각은 하고, 또 지금 걷고 있는 길보다 다른 사람이 걷고 있는 길이 더 좋아 보이고 이런 건 있어도 누구나 다 과거 지나온 길은 한 길만 걸어왔습니다. 사람이 사는 것은 선택적인 것이지요. 그런데 과거에 걸어온 길이 한 길로 걸어왔지만 과거를 바라다 보는 눈은 여러 가지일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과거를 어떤 시선으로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거는 여러 가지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미래를 걸어갈 때 미래는 여러 가지 가능성이 내 앞에 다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누구나가 다 한 가지 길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아직 걷지 않은 길이니까, 걷지 않은 시공간이니까 가능성은 다 열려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길로 걸어갈 것인지는 그거는 자신의 선택이고 그리고 자신의 결단인데, 그거는 하나만 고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가을 한가운데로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자, 올 1년 지나온 시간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어떠셨나요? 올해가 세 달 열흘 정도 남았습니다. 새해가 시작되면서 여러분이 세운 계획들 어느 정도는 성공적으로 지금까지 진행되고 있습니까? 올해 말고 좀 더 넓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의 지나온 삶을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보십시오.
자신이 살아온 날들에 대해서 나는 100% 만족한다, 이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마다 만족하는 정도가 다르겠지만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지나온 삶에서 아, 잘했다, 만족한다, 이런 것보다 그렇지 않은 쪽이 더 많을 것입니다. 그게 사실은 누구에게나 일반적인 삶의 현실입니다. 내가 세운 계획대로 이루어진 것, 그래서 참 감사하고 기뻐한 것보다 이루어지지 못한 것, 이루지 못한 것, 이거를 아쉬워한 것이 사람마다 누구에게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과거는 한 길로 살아왔지만 과거를 보는 시각은 여러 가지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서 자기의 과거가 다르게 보이지 않는다. 그거는 예수 믿은 게 좀 심하게 말하면 헛것이고, 아니면 예수를 믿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와 가까워지거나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이거는 전혀 없고 교회라는 조직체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었으면 믿기 이전에 내가 내 지나온 인생길 과거를 보는 시각이 바뀌고 해석이 바뀌고, 그래서 내 과거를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얘기하면 자기가 살아온 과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안 좋은 쪽으로 생각했던 것이 좋은 쪽으로 바뀝니다. 아, 내 과거 살아온 게 이렇게 힘겹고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나는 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예수를 믿고 나서 보니까 아, 내 지나온 과거에 이런 주님의 섭리가 있었고 주님이 이렇게 예비하셨구나, 그런 거를 보게 되고 그런 게 드러나게 되는 거죠. 자기 살아온 인생 과거 다른 사람보다 더 잘했습니다. 그 업종, 그 직종에서 성공했습니다. 돈도 많이 벌었고. 그런데 예수 믿기 전에 그렇게 성공적으로 살아온 자기 과거에 대해서 기꺼운 마음이 있었고 내 자신이 자신만만했고 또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를 믿고 나서는 이게 바뀌어야 정상입니다. 아, 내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또 나 혼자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유, 가족들이 도와줬으니까, 또 회사의 직원들이 참 고맙고, 이렇게 시각이 바뀌지 않으면 그거는 사실은 기독교인으로서 사는 게 아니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겁이 나십니까? 그런 사람 당연히 있죠. 어떻게 살지? 앞으로 살아갈 날에 불확실성 때문에 마음의 염려와 걱정이 많은 사람들이 요즘 아주 굉장히 많겠죠. 요즘 경제도 어렵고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으니까. 그런데 앞으로 살아갈 날에 대해서 현실 상황은 이렇게 저렇게 어렵더라도, 그런데 마음속 깊은 곳에 근본적인 토대에 잘 될 거야, 앞으로 살아갈 날이 의미가 있을 거야, 여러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인생길을 기쁨 중에 걸어갈 수 있을 거야, 이런 확신이 있어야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의 과거를 새로운 눈으로 보고 또 걸어갈 미래를 희망으로 내다보는 이 기독교적인 은혜가 우리에게 넉넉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야곱이라는 아주 유명한 인물이죠. 이 야곱이라는 인물의 삶을 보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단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 참 파란만장한 삶을 겪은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됐습니다. 애굽은 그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서 가장 강한 나라 한 몇 나라 중에 하나였고, 사실은 굉장히 오래도록 지속적으로 강대국, 그거는 사실은 애굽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미국과도 같은 나라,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나라의 총리가 됐으니까 이 요셉은 대단한 자리에 오른 거죠. 그 아들 요셉 덕분에 야곱하고 직계가족 그리고 모든 가솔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사실은 야곱은 자기 아들 요셉이 죽은 줄로 알았잖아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종으로 노예로 팔아먹고, 그리고 아버지한테는 아버지 요셉이 짐승들에게 찢겨 죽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입었던 옷에다가 짐승 피를 묻혀가지고 아버지한테 그렇게 거짓말을 했죠. 아버지는 그 요셉을 잃은 아픔을 안고 그리고 참으로 비통한 가운데 인생길을 걸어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 있다, 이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기뻤고, 그래서 이제 온 가족을 다 데리고 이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야곱이 애굽의 왕, 곧 바로를 아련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바로라는 이 단어의 뜻이 왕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아들 총리 되신 덕분에 고대 근동 지방의 최고 권력자, 애굽 거기에서 바로는 살아있는 신이기도 한데 그 바로를 아련합니다. 창세기 47장 7절부터 10절까지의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근데 이때의 야곱의 나이가 130세였습니다. 자, 그 아련하는 장면을 한번 들어보시는데요. 그 장면에서 이 야곱이 애굽의 왕한테 자기 인생의 과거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는지 한번 주목해서 들어보십시오. 제가 아까 설교 초두에서 과거는 누구나 한 길을 걸어왔지만 자기가 걸어온 과거를 보는 시각은 여러 가지일 수 있다 그랬죠. 그런데 이 야곱이라는 인물이 130년 걸어온 자기의 과거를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자, 야곱이 애굽의 왕에게 한 말에서 유별나게 마음에 다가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야곱이 걸어온 인생길을 좀 아는 사람은 이 표현에 담긴 야곱의 심정이 아마 좀 깊이 이해가 갈 거예요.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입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혹시나 야곱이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얘기하는 이 표현이 내 마음에 지금 깊이 와닿는 분 계십니까? 내 인생길이 몇 년인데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세상 떠나신 저희 아버지께서 만일에 저희 아버지의 만년에 아버지 살아온 인생이 어떠셨어요? 그러면 저희 아버지가 이런저런 표현을 하실 텐데 아마 저희 아버지 표현 중에서 이런 비슷한 표현이 나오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월남하셔서 참 힘겹게 열심히 사셨지만 늘 고향 땅을 그리다가 고향 평안도엔 가지 못하고 동작동으로 가신 저희 아버지가 아마 이런 표현을 어느 정도는 하실 것 같아요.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야곱은 젊은 시절 형을 피해서 저 북쪽으로 도망가서 하란 지역에서 20년 넘게 타향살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겨우 고향에 돌아와요. 근데 사실은 고향이라고 해도 진짜로 자기 본토는 아닙니다. 선조 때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있다든지 또는 자기 가문 가족이 엄청 많다든지 그런 본토는 아니었습니다. 또 사회적으로 이 야곱의 무슨 친족, 형제간이 그 팔레스타인 거기에서 가나안 땅에서 사회적으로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다든지 그런 것도 전혀 아니니까 사실은 본래적인 의미에서 자기 본토는 또 아닙니다. 거기도 사실은 나그네 길이 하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야곱의 마음에는 내가 사는 인생은 나그네로 걸어가는 것이다, 이런 정서가 아마도 깊게 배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130세가 됐는데 야곱은 또 타향으로 떠나게 됐습니다. 그 옛날에는 북쪽으로 타향살이를 떠났는데 이제는 또 남쪽입니다. 물론 자기 아들 요셉이 애굽에 아주 귀인이 돼서, 그래서 아들 덕분에 애굽에 내려가는 거니까 옛날에 북쪽으로 떠나던 타향살이하고는 다르겠지만, 그런데 야곱은 또 타향으로 가는구나, 아마 이런 생각을 가졌겠고, 그래서 이제 바로 앞에 설 때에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표현했겠죠. 그러니까 야곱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험악한 세월을 산 게 맞는데, 그런데요, 야곱의 생애를 성경에서 전체를 다 살펴볼 때 한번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어요. 야곱은 자신의 표현대로 험악한 세월만 보낸 건가요? 어떤 사람이 자기 인생에 대해서 아유, 내 인생 고달팠어요. 근데 그거는 자기 생각이고, 주변 사람이 보기에는 야 임마, 너같이 그렇게 산 사람이 고달픈 인생이라면 세상에 고달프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겠다. 사람이 자기 자신의 인생을 보는 거는 상당히 주관적이거든요. 야곱이 험악한 세월만 보냈을까요? 사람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 그거는 사실은 여러 가지를 통해서 교정될 필요가 있고 또 그래야 삶은 건강해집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바로를 만날 즈음 그때 야곱의 마음은 분명히 그랬다 하는 거죠. 아마 야곱의 마음은 상당히 처져 있었던 것 같아요.
죽은 줄 알았던 그 아들 요셉을 만난 것이 꿈 같기만 하고 그 기쁜 마음을 이루 헤아릴 수 없었겠지요. 하지만 이제는 언제 삶이 끝날지 모르는 노년에 낯설고 물설은 다시 또 타향 애굽으로 왔으니, 야, 이게 내 인생 평생 이렇게 타향살이만 하는구나, 아마 그런 심정이 있었던 거겠지요. 자, 성도 여러분, 야곱이 자기의 과거를 보는 그 눈이 다르게 바뀌는 본문이 성경에 있습니다. 야곱은 한 길을 걸어왔지만 그런데 험악한 세월이었다, 이렇게 바로 앞에서는 얘기했는데 좀 더 시간이 지나고 한 십수년이 지나면서 야곱이 자기의 과거를 보는 눈이 바뀝니다. 자, 야곱이 세상을 떠날 때의 모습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바로 앞에서 바로를 처음 만나고 나서 17년이 흘렀습니다. 야곱이 147세에 세상을 떠나거든요. 창세기 48장 이하의 그 기록이 있습니다. 자, 야곱이 147세가 되고 병이 들었어요. 12아들 중에서 실질적인 맏아들 노릇을 하고 있는 사람은 요셉이었습니다. 요셉이 두 아들 므낫세, 에브라임을 데리고 자기 아버지를 찾습니다. 요셉이 힘을 내어서 일어나서 침상에 앉았습니다. 자, 그때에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한테 하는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제가 성경 본문을 읽을 텐데 이 말을 들으면서 야곱이 자기 과거 인생을 보는 눈이, 아유, 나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바로한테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은 좀 바뀌었네 하는 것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야곱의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 자기가 형을 피해 북쪽으로 도망갈 때 루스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건이에요. 그 루스를 야곱은 하나님을 체험하고 나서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다, 그래서 베델이라고 이름을 바꿔 부르지요. 근데 지금 야곱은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 옛날의 사건을 기억을 하는 거예요. 옛날의 사건을 기억하면서 그 옛날 지명으로 부르면서 루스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그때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다, 그래서 자손 후손의 번창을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 땅을 나와 후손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다.
여러분, 야곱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제일 중요하게 기억하고 있고 제일 중요하게 회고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특별히요, 그 약속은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하면은 할아버지 아브라함 그리고 아버지 이삭에게 주신 약속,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근원적인 약속이 계속 흘러와서 야곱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세상을 떠나기 전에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에게 자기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어. 사랑하신 여러분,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가장 좀 짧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어떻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까? 힘들었어. 이렇게 요약하실 분도 아마도 계실 겁니다. 지금 심정이 처져 있으면 그러겠죠. 아유, 복잡했어. 또는 감사했어. 아, 그래도 설레는 마음으로 걸어왔어. 어떤 것입니까? 야곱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다. 그렇습니다. 야곱은 자기가 걸어온 삶을 복받은 인생으로 돌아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야곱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만 창세기 47장, 48장 야곱의 인생 마지막을 기록하는 여기에서는 야곱이라고 표현되어 있지 않고요, 이스라엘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께 받은 새로운 이름이죠. 이스라엘이란 이름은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는 뜻이고, 말하자면 그 이전에 야곱이 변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스라엘이 된 그 이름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지요. 그러면서 그 아들 요셉을 축복해요. 창세기 48장 15, 16절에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기 자의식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 축복하지 못합니다. 짜증 부리는 사람은 지금 자기 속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신경질을 내고 남에게 분노가 있는 사람은 자기 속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유, 환경이 그래서 그렇다고? 아니에요. 인생 뭐 하루 이틀 사셨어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세상이 제 아무리 복잡하고 세상이 제 아무리 힘들어도 사랑하는 두 사람은 세상이 아름답습니다. 그런 거예요. 내 속이 어떤가. 그러니까 야곱은 지금 자기 인생이 마무리되는 그 시점에 자기의 아들 후손을 아주 기쁜 마음으로 축복하고 있어요. 복을 전해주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야곱의 속이 어떻다고요? 복이 가득한 거예요.
자기 걸어온 인생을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셨어. 자, 이렇게 축복합니다. 야곱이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놀라운 축복이죠. 이 축복의 기도에 야곱이 자기 일생에 관하여 가지고 있는 자의식이 분명하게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야곱의 심정을 이 성경 구절을 참고하면서 제가 한번 이렇게 풀어봤어요. 그러니까 야곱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아, 내 아들아, 하나님은 내가 출생할 때부터 지금까지 내 인생을 마무리하는 지금 이 시간까지 나를 기르셨다. 내가 걸어온 삶에 어려움과 슬픔이 있었지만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을 축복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 당신의 천사를 보내셔서 나를 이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다. 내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나는 찬양한다. 내가 걸어온 삶은 근본적으로 은혜, 은혜였다. 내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서 요셉 너와 내 자손으로 이어지는 모든 후손들에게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나에게 주신 은혜와 복이 이어지기를 내가 기도한다. 자손 대대로 번성하고 복을 받고 누리며 베풀며 살기를 내가 축복하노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까지 걸어온 삶이 어떠셨습니까? 뚜렷하게 대조해서 한번 제가 표현을 해본다면 험악한 세월이었습니까? 은혜의 여정이었습니까? 자기 삶에 대한 자의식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달라집니다. 슬픔, 좌절, 원망으로 점철된 삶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어우, 내 과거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 중에 진행됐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어졌구나, 이거를 알게 되는 거지요. 단지 내 생각이 바뀌어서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 과거의 삶이 그런 거예요. 은혜와 섭리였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보지 못한 거지요. 그리스도인 여러분, 하늘아버지께서 함께 걸으신 여러분의 인생 여정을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면서 기도한 내용, 창세기 48장 15, 16절 말씀, 그 말씀으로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녀 후손을 축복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48장 15, 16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오 주님, 야곱이 요셉을 축복한 그 축복이 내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내가 그 축복으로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내 아들, 딸, 자녀 후손을 축복하게 하옵소서. 부모가 축복해야 자녀 후손이 복을 받아요. 부모 마음에 분노와 그리고 상처가 쌓여 있으면 그게 자녀들에게 이어져요. 근데 하나 천만 다행인 게 부모 마음에 상처, 분노가 쌓여 있는 게 자녀들에게 분명히 영향을 미치지만 100%는 아니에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시는 은혜는 또 따로 있기도 해요. 하지만 성경에서 어떤 한 사람이 잘못하면 그 사람이 잘못한 그 하나님의 징계가 자손 3, 4대까지 이른다고 했고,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하나님을 순종하며 걸어가면 자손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습니다. 감사한 일이지요. 자, 창세기 48장 15절 16절입니다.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였다. 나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내가 태어난 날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나의 목자가 되어 주신 하나님, 온갖 어려움에서 나를 건져주신 천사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나의 이름과 할아버지의 이름 아브라함과 아버지의 이름 이삭이 이 아이들에게서 살아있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이 아이들의 자손이 이 땅에서 크게 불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정 가문 그런 복을 넉넉하게 누리시고 이 가을의 말씀 사경회를 통해서 살아온 과거를 성경적으로 보는 눈이 더 넓게 열리시고 미래를 희망으로 설렘으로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